안녕하십니까? 가끔 주치의로부터 신장내과를 찾아가라고 해서 저를 찾아오시는 분이나 아니면 다른 병원에 있으시다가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 중에서 콩팥이 다른 약, 고혈압약을 먹다가 콩팥이 망가졌어요. 콜레스테롤 약을 먹다가 콩팥이 망가져서 왔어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에 대해서 제가 오늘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흔히 듣는 말 중에 콜레스테롤 약 때문에 콩팥이 망가졌다, 간이 망가졌다, 혈압약을 너무 많이 먹어서 콩팥이 망가졌다, 아니면은 이런저런 약을 많이 먹어서 콩팥이 망가졌다, 이렇게 하는 말들을 자주 듣는데요. 대부분의 경우 한국 분들이 그런 말을 할 때는 90%가 잘못된 말이죠. 실제로 콩팥을 망가뜨리는 약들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은 대부분의 의사들이 다 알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의사들이 처방전으로 줘서 콩팥이 망가졌을 때는 바로 그 약을 끊죠. 그렇기 때문에 오랫동안 먹었던 약들이 콩팥을 망가뜨리는 이유는 굉장히 드뭅니다. 자, 그런데 왜 이 말이 나왔냐면요. 많은 분들이 혈압약을 많이 먹으니까 콩팥이 나빠졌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서 왜 됐냐면 혈압 때문에 콩팥이 망가진 거지 혈압약 때문에 콩팥이 망가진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혈압이 콩팥을 망가뜨리니까 혈압약을 먹는 사람들이 콩팥이 망가질 확률이 더 높겠죠. 우리가 큰 길거리에 앉아가지고 지나가는 사람을 다 세면서 어떤 사람이 콩팥이 망가졌다, 그러면 그 사람이 혈압약을 먹고 있을 가능성이 있냐 없냐, 그렇게 따지면 혈압약을 먹고 있는 사람들이 콩팥이 많이 나빠지겠죠. 왜냐? 그 사람들은 혈압이 높은 사람이기 때문에 혈압약을 먹는 거고, 그리고 다른 문제들이 있는 사람들이 그 약을 먹기 때문에 그 약을 먹어서 망가진 게 아니라 그런 약을 먹어야 될 정도로 자신의 몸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콩팥이 망가지는데 약을 먹었을 뿐이죠. 인과응보가 원인과 결과가 완전히 다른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특히 다른 보조품을 파신다거나 아니면은 어떤 매스컴에서 어떤 말이 나오면 그게 왜곡이 돼가지고 사람들이 잘못 이해를 해가지고 혈압약을 먹으면 콩팥이 나빠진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단 한 가지, 혈압약 중에 losartan, Diovan, valsartan, lisinopril, enalapril 이런 ACE inhibitor 계통이나 ARB 계통들이 약을 먹다가 어떤 문제가 있어서 병원에 입원을 했는데 콩팥이 나빠졌다. 그러면 의사들이 그 약을 제일 먼저 끊습니다. 근데 그러면서 콩팥이 나빠져서 이거 끊어야 돼요. 이것 때문에 콩팥 나빠질 수 있으니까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근데 그게 그 약이 콩팥을 그 순간에는 나빠지게 할 수 있는데 문제는 그 약이 항상 콩팥을 나빠뜨리는 게 아니라 보통 바깥에서 외래에서 환자가 안정적일 때는 그 약이 콩팥을 보호를 합니다. 그렇지만 어떤 문제가 큰 문제가 있어서 환자의 컨디션이 굉장히 나빠지면 이 약이 오히려 콩팥을 셧다운을 해버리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그래서 쉽게 이거를 이해를 하려면 왜 이 약이 어떨 때는 좋은데 어떨 때는 나쁘다고 말하냐. 쉽게 얘기를 하면 이 약은 환자분의 생명을 보존을 하려고 노력을 하는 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 약이 뭐냐면 보통 자기가 안정적일 때는 콩팥을 보호하고 심장을 보호했기 때문에 우리 의사들이 가장 좋아하는 좋다고 하는 약들입니다. 그런데 이 약이 무엇을 하냐면 옛날 100만 년 전에 사람들이 마케트가 없고 이런 어디서 병원이 없을 때는 동물 사냥을 하러 갔다가 호랑이한테 발을 물려가지고 피가 나기 시작했다. 발을 막 뜯겼다 가지고 피가 철철 난다고 하면 콩팥에서는 출혈을 하고 있다는 걸 바로 인지를 하게 됩니다. 혈압이 떨어지거나 이래서 콩팥에서 출혈을 하고 있다고 감지를 하고, 그러면 우리가 출혈을 할 수 있는 걸 멈출 수는 없으니까 몸 자체에서 그러면 그 다음으로 뭐를 해야 되겠습니까? 수분 보존을 위해서 콩팥이 소변을 만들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콩팥이 자동으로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셧다운을 합니다. 그래서 소변을 안 만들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런 일이 없고 병원에서 다 치료를 하죠. 그렇지만 내 몸은 병원이 있는지 아니면 내가 호랑이한테 물려가지고 출혈을 하고 있는지는 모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콩팥이 셧다운을 하는데 이 혈압약 ACE inhibitor나 ARB라고 하는 losartan, Diovan, lisinopril, enalapril 이런 약들이 그런 출혈이나 큰 문제가 있을 때 콩팥을 셧다운을 하는 이런 작용을 증폭을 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만 해도 콩팥을 갑자기 확 셧다운을 하기 때문에 그럴 때는 우리가 병원에서 검사를 해서 그걸 알았으니까 바로 이 약을 끊어서 다시 콩팥이 돌아올 수 있게 해주죠. 그러고 예를 들어서 심한 설사나 심한 폐렴이나 아니면 패혈증, 출혈 이런 것들이 있을 때 이 약을 먹으면 콩팥이 일시적으로 셧다운을 하지만 그때 끊어주고 환자의 컨디션이 바로 좋아지면 콩팥이 다시 회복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병원에서는 바로 끊고 다 퇴원을 하고 나서 다시 클리닉에 오면 한 2주 정도 있다가 다시 병원에 입원이 아니라 외래로 방문을 하죠. 그러면 그때 다시 이 약을 추가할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왜 저 의사는 이게 나쁘다고 했는데 또다시 하냐, 그 얘기는 지금 말씀드린 이유 때문에 그렇게 이야기가 되온 거고요. 그리고 콜레스테롤 약은 요즘 뭐 콜레스테롤 약이 안 좋다 이런 말을 많이 하시는데요. 그것도 왜곡이 된 겁니다. 그래서 콜레스테롤 약이 안 좋은데 그거 안 좋다면서요? 이렇게 저한테 물어보면 제가 그러죠. 예, 안 좋아요. 그래도 드세요. 그 말은 콩팥은 여기에는 문제가 없고요. 콜레스테롤 약은 간에 안 좋을 수는 있습니다. 그게 안 좋을 수 있다는 거지 안 좋다는 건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 안 좋아지지는 않고요. 가끔가다 간이 약간 스트레스를 받아서 안 좋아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약을 먹고 나서 2달 안에 피 검사를 다시 해서 간 수치가 좀 올라간 사람들은 이 약을 다시 끊습니다. 아니면 간 수치가 올라가 있는 사람은 콜레스테롤이 높아도 이 약을 맘대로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이에 이 말이 나왔는데, 그렇지만 간 수치가 정상인 사람들은 이 약을 먹어서 뇌졸중이나 하트 어택, 그 심근경색증을 막는데 굉장히 효과가 있는 약이니까 꼭 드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동맥경화증 방지를 하기 위해서 요즘 들어서 사람들이 다 동맥경화증으로 죽는 사람들이 꽤 많죠. 언젠가 노화가 돼서 언젠가는 심근경 하트 어택이나 스트로크를 막기 때문에 그거를 최대한으로 방지를 할 수 있는 약이니까 이 약은 꼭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약을 드시면 꼭 시작하고 2달 후에 피 검사를 하셔서 간에 무리가 왔는지를 확인을 하시는 게 꼭 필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지금 약들이 모든 약들은 찾아보면 인터넷에서 이 약을 먹으면 뭐가 나빠질까 찾아보면 나쁜 말들이 굉장히 많이 써 있습니다. 그것은 제약회사에서 법적으로 그리고 FDA에서 이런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가능성이 있으면 다 쓰게 만들었기 때문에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보고 약을 먹으려고 하면 먹을 약이 하나도 없죠.
그러니까 그거를 볼 게 아니라 가장 중요한 거, 가장 흔한 부작용만 먼저 보고 먹어보시다가 다른 자기의 문제가 생기면 그거를 의사를 찾아서 말씀을 드려야 되는 거지, 이런 문제가 있으니까 나는 안 먹겠다 하면 세상에는 먹을 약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나는 자연적으로만 치료를 하겠다, 모든 약은 거부하겠다 하시면 요즘처럼 100세 시대, 90대 시대 뭐 이렇게 누릴 수가 없죠. 왜냐하면 우리가 80년 전, 90년 전만 해도 보통 나이가 45, 50대에 많이 돌아가셨습니다. 지금 80대신 분들이 10대였을 때는 60대에 다 돌아가셨단 말이죠. 그 60대를 지금 80대, 90대로 올려놓은 이유는 이런 약들을 먹어서 heart attack, stroke, 이런 뇌졸중, 심근경색증 이런 거를 줄여놨기 때문에 그분들이 건강하게 산다는 거지. 그렇지만 건강하게 살다 보니까 약도 많이 먹고 문제도 많은 거는 맞습니다. 그렇지만 죽은 사람은 말도 없고 죽은 사람은 문제도 없죠. 살아있기 때문에 그런 약들에 대한 부작용도 있게 되는 거고, 살다 보니까 뭐 약의 문제도 있고 수술을 한 다음에 문제도 있게 되는 거지, 돌아가셨으면 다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요즘 들어서 병을 치르면서 오래 산다, 병 치르면서 오래 산다는 것은 지금 반신불구로 오래 산다는 얘기가 아니죠. 멀쩡히 가서 댄스도 하시면서, 제 실제 환자 94세 되신 분은 일주일에 3번씩 가서 댄스 하시면서 쇼핑도 가시고 부부가 둘 다 장수를 하시면서 enjoy를 하시면서 약을 꽤 드시죠. 병이 있으신 분들인데, 그렇지만 딴 사람들이 하는 건 다 하잖아요. 고혈압, 당뇨, 그분은 당뇨는 없지만 고혈압, 고지혈증, 퇴행성 관절염 이런 병들이 있다고 해서 누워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병을 치료를 하면 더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기 때문에 꼭 오래 산다고 힘들게 오래 산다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되고, 항상 오래 사는 거는 건강하게 오래 산다고 생각을 하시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런 약들을 주는 거니까 꼭 의사와 상의하셔서 거기에 대해서 너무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시면 안 됩니다. 반면에 의사 입장에서는 환자가 이 문제 없냐, 왜 나쁜 거 줬냐, 이거 문제 있다, 인터넷 찾아보니까 문제 있는데 왜 주냐, 이런 식으로 자꾸 말을 하면 의사는 뭐를 합니까? 안 주죠. 괜히 줬다가 그 문제가 직접 그 환자한테 생기면 지구 환자는 변호사를 부르기 때문에 의사는 그런 문제 있다고 이렇게 자꾸 말을 하면 아, 그럼 들이시지 마세요 하게 되죠. 그리고 차트에는 환자가 먹기 싫다고 했다. 아니면 환자가 사이드 이펙트를 너무 두려워해서 안 먹겠다 했다. 이렇게 documentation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사이드 이펙트가 뭔가요? 이렇게 물어봐서 여기에서 인지를 하는 건 좋지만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두려워하게 되면 어차피 인생이 하다가 뭐 의사가 아무리 훌륭한 사람이 있다고 하고 아무리 좋은 약을 써서도 문제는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거를 뭐 닥터 조를 만나면 다 잘해줄 것 같아서 왔어요. <laughs> 제가 저만의 비법은 없습니다. 조금 더 제가 설명을 좀 더 해드리는 거 있고 한 번 더 생각을 해보는 것지만 있지만 다른 의사분들이 모르는 나만의 비법은 없습니다. 나만의 비법을 있는 사람은, 자신만 아는 거를 하는 사람은 사기죠. 의사는 모든 사람 증명된 증거가 있는 좋은 것을 해야 되기 때문에 증명이 됐다는 것은 여러 사람이 여러 임상 통계를 거쳐서 그 통계에서 좋은 것이라고 밝혀졌기 때문에 쓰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은 나만의 비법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나만의 비법이라면 있죠. 뭐 환자분들께 조금 더 이런 식으로 하니까 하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는 나만의 비법이 될 수 있지만 그 약이 좋다는 걸 나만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어떤 약을 드시더라도 그 사이드 이펙트 부작용에 대해서는 생각은 해보셔야 되겠지만 의사와 어떤 부작용이 있으면 말씀해 드리는 거는 꼭 잊지 말고 하시고요. 그렇다고 너무 무서워해서 약을 안 먹겠다 하는 거는 꼭 자신에게 좋은 결과를 가지고 올 거라고 생각은 할 수는 없습니다. 감사합니다.